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경 말씀 이사야 55장 8절에서 9절까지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씩 반복됨으로 여러분이 이 영상을 따라 읽다 보면 어느새 암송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따라 해볼까요? 이사야 55장 8절에서 9절 말씀. 아멘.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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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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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하늘이 땅보다 높듯이 나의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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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하늘이 땅보다 높듯이 나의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하늘이 땅보다 높듯이 나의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하늘이 땅보다 높듯이 나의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하늘이 땅보다 높듯이 나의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하늘이 땅보다 높듯이 나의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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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하늘이 땅보다 높듯이 나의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다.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하늘이 땅보다 높듯이 나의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다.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하늘이 땅보다 높듯이 나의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다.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하늘이 땅보다 높듯이 나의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다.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하늘이 땅보다 높듯이 나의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다. 이사야 55장 8절에서 9절까지. 아멘.